맛있어 보이죠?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거는 짭짤이가 초록색이라고 알고 있는데.
식사하셨습니까? 산지직송의 김팀장입니다. 오늘 김팀장은 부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부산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니 뭐고? 뭐 이런 거. 하지만 저는 짭짤이 토마토가 생각납니다. 부산에 있는 짭짤이 생산 농가는요, 대저동과 태화동 이 두 군데에서 생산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두 군데 모두 방문을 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릴 곳은 태화동에 있는 농원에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시죠. 아주 맛있는 짭짤이 토마토를 가락동으로 올려보내주시는 김아연 농장주님을 모시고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여성인 줄 알았습니다.
아, <laughs> 제 딸 이름이 김아연입니다.
<laughs> 예. 예. 따님.
네.
굉장히 분위기가 밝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따님이라고 하니까, 아, 네, 고등학생이요?
<laughs> 네, 아직 고등학생입니다.
짭짤이 토마토 재배하신 지가 지금 몇 년이나 되셨어요?
지금 횟수로는 이제 6년 차 들어가고 있습니다.
6년 차요?
네.
아, 그전에는 농사 이외에 다른 걸 하셨나요?
네, 직장생활 한 27년 정도 하다가, 예, 5년 전에 이제 귀농을 해서, 네, 귀농을 해서 이제 토마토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아니면? 예, 예. 아, 귀농하신 거였어요? 오, 아니, 귀농하셨는데 이렇게 농사 잘 져요?
여기 토마토 경력이 한 20년 되신 분이, 네, 저한테 기술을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 기술을 제가 이제 잘 배웠고 조금 응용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맛있는 토마토가 생산이 되게 됐습니다.
아, 그러세요? 잠깐만, 그러면 20년 되신 멘토분을 찾아가야 되는 거 아니었어? 짭짤이 토마토라고 하잖아요.
네.
이 짭짤이 토마토 이 유래가 있어요. 이름이 왜 짭짤인지.
처음에 짭짤한 이름이 나온 거는 수입이 짭짤하게 잘 들어온다고 해서 이름이 짭짤이 토마토라 이름이 지어진 거예요.
네. <laughs> 그러면 이 짭짤이 토마토의 품종 명칭이 있지 않을까요?
저희가 이제 쓰는 품종은 그 토사마라는 종자가 있습니다.
아, 토사마.
저희가 사용하는 종자는 토사마 품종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게 맛이라든지 모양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가장 잘 나오는 품종이다 보니까 저희 대부분 농가들이 이제 토사마 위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토사마 위주로.
네.
아,
이게 여름에는 이 맛이 나질 않습니다.
예, 예.
항상 겨울을 거쳐가면서 오랜 시간 동안 순차적으로 커가고 오랜 시간 동안 양분을 빨아들이고 그게 응축이 돼서 짭짤이 맛이 나는 거고, 여름에 사실은 이렇게 촉성 재배를 하게 되면서 이 짭짤이 맛이 안 납니다.
네네.
네.
아,
기본적으로 저희가 토마토를 고를 때 참고를 하실 부분이, 토마토는 일반 토마토는 이 부분이 없는데 저희가 짭짤이라고 말하는 토마토에는 이런 어깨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초록색으로 된 부분, 이 부분이 진하면 진할수록 맛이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밑부분에 보면 이렇게 별표 모양으로 이렇게 하얗게 별표가 되어 있는 이 부분들이 나타나는 부분들이 맛있는 토마토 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예, 예.
그 다음에 구릿빛이 나는 토마토, 이런 부분하고, 그 다음에 광택이 이렇게 잘 나는 토마토, 이런 부분들 토마토가 맛있다고 보시면 되고, 선택을 하실 때 이 부분을 좀 감안해서 선택을 하시면 맛있는 토마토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희가 말하는 5번, 6번 사이즈가.
예, 5번, 6번 사이즈. 달다.
네.
심하게 딱딱하지도 않고 지금이 딱 좋네요. 몇 점? 아니 왜 맨날 점수로 따져. 이거 농사하신 분들의 정성은 점수 따질 수 없어. 어? 5점 만점에 5점. <laughs> 두 번째 짭짤이 토마토. 이곳은요 문토마토라고 젊은 농부분이세요. 문상찬 사장님 모시고 그럼 한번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굉장히 젊으시죠? 의외시죠? 올해 나이가 실례지만 35이요?
예, 올해 35입니다. 네.
살짝 동안이시고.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laughs>
영혼 너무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토마토 재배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버지 뒤따라서 이제 3년 차 하고 있습니다.
3년 차? 아버님은 그러면은 20년?
아버님 20년 정도 됐죠. 네, 예.
짭짤이만?
예, 예.
태야벌 20년 농사 지신 분이 <laughs> 아버님 멘트신 거 아니야? 이게 짭짤이 토마토가 이 부산 이 삼각주 지역에서 먼저 재배를 한 게 대저동이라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저도 그렇게 들었습니다.
아, 아버님한테.
<laughs> 네, 네, 예, 네.
<laughs> 이거 레드향 돌아온 탕화가 자꾸 생각이 나. 지금 보니까 공선 이렇게 같이 하시는 것 같아요.
공선회는 따로 안 하고 있고요.
예, 예.
그 이제 저희 나이 또래 작목반은 따로 있습니다. 청년 작목반.
아, 장목반 딱 청년 아, 그럼 다 나이 또래가 비슷하신 좀 청년분들.
네, 작목반. 단체는 있어요. 네. 네네. 네네네.
요즘은 농사 젊은 분들 많이 안 하시거든요.
아, 저희 동네는 좀 도시가 가까워서 그런지 젊은 분들이 좀 많아요.
네.
요 주변에 또.
플러스 알파로 또 짭짤한 것도 있고.
네, 그렇죠. 아무래도 브랜드가.
<laughs> 짭짤이를 하다 보니까 짭짤.
네.
여기가 지금 염분기가 있는 토양이라 가지고 그 염분기를 먹고 자라니까 이게 다른 토마토에 비해서 이제 과일 크기도 작고 그리고 일단 단단하고 당도도 굉장히 높아요.
네네네. 예. 예, 단단하죠.
그래서 뭐 토마토 하면 전국에서는 뭐 대저토마토 품질이 제일 우수하다고는 듣고 있죠. 품종명은 아시아계 품종이고요.
아시아계.
네.
아시아계요?
유럽종이 있고 아시아종이 있는데 보통 이 종자들은 거의 다 일본에서 종자인데 이 종자를 딴 데 심다 해서 그게 나지는 않고요, 일단은.
예, 예. 아, 예.
네네.
아, 땅 때문에 염분과 미네랄.
이 땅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네. 네. 이 종자를 딴 데 심으면 네, 그렇게 나오지는 않죠. 네네네.
토마토 농사를 지시면서 처음 하셨을 때와 지금 많이 변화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마음가짐이라든가 이런 거.
그렇죠. 첫 번째는 돈 때문에 들어왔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 들어와서 아버지한테 일들을 배우면서 이 토마토 크는 과정을 보니까 보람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생기면서 좀 돈도 좋지만 주변 이제 청년 농부들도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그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지내는 것도 너무 좋고요, 지금. 네네네.
아,
그런 부분들이 많이 바뀌었죠, 지금. 그래도 돈은 일단은.
대저토마토 옮기시는 분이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방송 나왔어요? 그래서 예, 그랬더니 그 면역력 좋다고 얘기 좀 꼭 해줘 <laughs> 그러더라고요. 면역력 좋다고 요즘 이제 저것 때문에.
네, 네,
근데 토마토가 면역력 좋아요.
네, 맞아요.
예.
항암 뭐 그것도 있고 제가 듣기로는 이 우한폐렴에도 좋다는.
예, 예. 마지막으로 헤어지는 인사하기 전에 영상이 나가고 난 다음에 댓글 달아주신 분의 세 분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여기 문토마토의 맛을 보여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보내드릴게요. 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죠, 저는.
8브릭스 이상.
네,
네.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내년에도 오고 또 이 근처에 뭐 촬영하러 왔다가 연락드리고 이제는 되게 편하게 막 더 친한 척 할 거예요.
네, 예, 알겠습니다. 저도 친하게 어깨 동무하면서.
<laughs> 어깨동무하면서 아, 뭐 괜찮습니다.
<laughs> 예.
저 젊어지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도 빠짐없는 이벤트 퀴즈, 짭짤이 토마토의 이름이 왜 짭짤이인지 적어주세요. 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명품 짭짤이 생산지 부산에서 산지직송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 보이죠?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짭짤이가 초록색이라고 알고 있는데 사람들이 짭짤이는 원래 한 이 정도? 약간 보라색 계열이잖아요.
먹어야 맛있거든요. 저희가 초록색으로 보낸 이유가 경매장 가는데 하루, 그 다음에 소매상으로 가는데 한 이틀 걸리니까 3일 걸린다 생각하고 초록색으로 보낸 거예요. 딱 보낸 거. 근데 일반적으로 약간 색이 돌았을 때 수확한 거랑 그냥 초록색이 이 색깔 된 거랑 맛 차이가 엄청나요.
아, 차라리 이렇게 좀 익었을 때 딴 게 더 당도가 높다.
예, 무조건 색깔이 돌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후숙을 해야지 맛있지. 초록색은 후숙해도 그 맛이 안 나거든요.
아, 살짝 이제 익은 상태에서 황금빛 살짝 돌 때, 그때 돌 때 수확을 해서 숙성이 된 게 당도는 더 좋다. 오,
당도 좋고 맛도 좋고.
그거는 제가 오늘 처음 알았네요.
예, 그게 잘못된 상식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네, 저희도 파란 거 그냥 경매장 다 파란 거 나오거든요.
당도 우리 들고 가야 되잖아요. 네.
자, 그럼 피할 수 없는 당도. 예. 이건 제가 직접 찍겠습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네, 지금 측정 중이에요.
아, 측정 중이에요?
8.1.
8.1. 어이.
뭐 아무거나 골랐는데.